이모네 왔는데 로또야.
여기 봐봐.
이모네 간다 그래서 여기 안 오면 그 다음번에 안 따라와.
어머.
거짓말하면 안 따라와. <laughs> 거기 앉아.
그래. 들렁들렁해서 무서워? 얘가 왜 왔다 갔다 해요?
<laughs> 의자가 흔들려? 어디 봐. 아, 이쁘네.
어머, 잘 나온다, 사진.
사진 이쁘다.
아, 어떻게 또 여기다 좀 앉혀놓을까?
로또, 여기가 어디지? 언니, 여기 어디지? 이모네지, 이모네. 이모네 가자 하고서 딴 데로 가면 그 다음에 안 따라와. <laughs> 거짓말하면 안 돼, 얘한테. <laughs> 아유, 꽃밭이네, 꽃밭.
쳐다본다, 꽃을. 저 쪽두리 꽃 이쁘잖아, 봐봐. 아, 응, 응.
이게 쪽돌이 꽃이야?
씨를 좀 받으라 했더니 아직 안 여물으네.
로또? 로또야, 이모 어딨어?
어머, 쳐다보는 거.
<laughs> 이모 보고 있어? 준서는 오늘 안 오나?
준서 오늘 저 아빠가 감기가 왔어. 쟤가 이렇게 감기가 왔어.
또 감기 옮기는 거 아니야?
어저께도 있어서 괜찮아.
애기한테
애기는 아직 그게 있어서, 면역이 있어.
면역이? 독감 예방접종 하라고 그러지 그래.
그 아빠는?
아빠 축구 갔죠?
왜?
내려오고 싶어? 이모 안 와, 그러면? 이모 안 와? 그렇지. 너무 꽃이 너무 많이 이쁘다, 진짜.
너무 많다고?
아니, 이게 색깔이 잘 받아.
응.
로또야, 왜?
애 같아, 애 같아.
말귀 잘 알아들어.
응?
말귀 잘 알아들어.
내려오고 싶어. 빨리 잘 말려.
나 어제 빨래 돌려놓고 축구복을 안 널어가지고 <laughs> 아침 축구복 입고 갈 게 없어가지고 빨래 안 했냐?
응.
안 했어.
빨래는 찍지 마. 저기 저기 노란 꽃 있는 데 갔어, 지금.
지금 저 호기심에.
야, 빨래는 찍지 마, 빨래는 찍지 마.
거기 올라가면 안 돼, 엄마라. 엄마라 여기 안 돼, 거기. 이리 내려와. 엄마가 안 들어갈 거야. 애기 있어서 안 돼.
나도 그거 저기 그를 좀 가만히 해야 되는데 진짜 그거 뭐지?
어?
응.